984회 당첨번호는 3, 10, 23, 35, 36, 37번이며 보너스 18번입니다. 랜덤 추천 번호에서 1개 출연이고 빈출 추천에서 3개, 미출 추천에서 1개 출연입니다. 보너스 포함 예상번호에서 총 4개 번호 출연입니다. 번호대 패턴은 2, 0, 1, 3, 0이고 동행기간 1회, 나눔기간 5회, 그 이전은 2회 출연입니다. 다음 회차 패턴은 10회 이내에 출연을 예상합니다. 곁수는 1개로 보합 흐름이며 이월수는 2개로 상승 흐름입니다. 홀짝은 홀수로 기울어진 흐름에서 계속 이어진 결과로 나왔습니다. 33이나 짝수 쪽 기울어짐을 추천드립니다. 18주간 출연 빈도를 보면 2회 이하 번호가 2개, 3회 이상 번호가 4개로 빈출수 상승 흐름입니다. 보너스 번호는 10번대 출연입니다. 예상 출연 부분을 마킹해 보겠습니다. 52주간 평균 주기 비율은 5대 1대 0입니다. 단주기 흐름입니다. 1년 주기와 18주기 모두 잘 나온 번호가 나온 흐름입니다.
미출현 번호를 보겠습니다. 분홍 그룹 번호가 독보적으로 많이 누적돼 있습니다. 2월 그리고 노랑과 빨강 주기 번호를 추천드립니다. 당첨번호 주기 분포를 보겠습니다. 예상대로 중단기 지역에서 단주기 지역으로 많이 수축을 했습니다. 동행로또 기간에 두 번 나온 더블 쌍주기 연속 출현입니다. 총합은 하강하고 주기도 하강했습니다. 차트 흐름을 보면 주기라인은 급상승하진 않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총합주기 흐름에 따라 예상 이동 범위를 추정합니다. 델타 현황입니다. 30에서 34로 소폭 확장했습니다. 다음 회차 델타는 25에서 40 사이로 예상합니다. 당첨번호 출현주기 및 이월수, 연번 현황입니다. 이월수는 2개이고 연번도 2개입니다. 당첨번호 주기 칼라가 청색 계열 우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당첨 3사망은 왼쪽 상단 또는 하단 부분입니다. 예상과는 다른 부분입니다. 중첩수가 2개 나와 총 3개입니다. 다음 회차 중첩수는 1개 이상을 추천합니다. 5회차 중 3회차 평균 합은 평균 분포대에 있으며 주기는 약간 낮은 편입니다. 다음 회차 3사망은 중앙에서 상단으로 예상합니다. 도움 되었으면 합니다. 맘에 드신다면 추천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